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지킬 필요 없이 머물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 평안을 원하면서도 매일 불안을 선택합니다. 세상의 소리, 사람의 말, 내 감정에 휘둘리며 흔들립니다. 예배의 눈물도 어느새 마르고 다시 어지럽습니다. 제 안엔 평안이 너무 낯섭니다. 그러나 주님, 오늘 이 말씀은 제 안에 머무시는 당신의 선언입니다. 내 평안이 아닌 예수님의 평안이 저를 덮기를 원합니다. 두려움이 밀려올 때마다 다시 이 말씀을 품겠습니다. 당신의 평안은 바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이미 제 안에 있습니다. 그 진리를 붙잡고 오늘도 조용히 당신 안에 머무르겠습니다.